오늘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된 행실을 하나하나 꾸짖어 나가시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들 마음대로 살아갔던 행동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마치 남편이 있는 여인이 남편을 떠나서 다른 곳에 가서 살림을 차렸다가 다시 돌아오기를 원하는 그런 아주 부패하고 도덕적으로 타락한 모습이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어, 마치 남편을 있었던 아내가 남편을 떠나서 다른 곳에 가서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이제는 때가 되었으니 다시 나를 좀 받아주십시오 하는 뻔뻔하고 수치스러운 모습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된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를 이렇게 부부관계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부부관계란 신뢰와 믿음을 바탕으로 이루어져 나가고 또 구성되어 나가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서 이방 종교에 심취하고 또 우상들을 따르고 우상들을 따르는 것을 하나님을 섬기는 일보다 더 열심히 행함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이것이 바로 건강한 부부관계를 깨트린 음행을 행하였다라고 평가를 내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일 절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언약 백성으로서 만방에 누구보다도 건강한 하나님과의 관계를 나타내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 그 언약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트리고 얼마나 타락하였는지 그리고 얼마나 잘못된 길을 걸어갔는지에 대해서 아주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서 죄악된 길로 행했기 때문에 그들이 이제 벌을 받게 되었는데, 그들의 범죄로 인해서 그 백성들뿐만 아니라 그들이 거주하고 그들이 삶의 터전으로 삼는 땅 역시 함께 하나님께서는 벌을 내리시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권면하시는 또 경고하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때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들에게 너희들이 잘못했다, 너희들이 문제가 많다라고 말씀하시는 때가 상당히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때는 다름 아닌 남유다의 종교개혁자로 잘 알려진 요시야 왕이 통치하고 있었던 때였기 때문입니다.
요시야 왕은 우리가 잘 아는 왕입니다. 남유다의 의로운 왕 중에 하나고 어, 아버지였던 므낫세가 만들어놨던 모든 우상들을 혁파하고 또 바알과 아세라 우상들을 사라지게 만든 종교개혁의 선봉에 섰던 굉장히 선한 왕이고 또 평가가 좋은 왕입니다. 그런데 이 시기를 일컬어 하나님께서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니, 역사의 기록에 분명히 요시야가 종교개혁을 했다고 저희는 알고 있는데요. 종교개혁을 단행해서 또 의로운 왕으로 알려져 있는데 예레미야의 평가는 굉장히 냉혹합니다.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다름 아닌 하나님의 입장에서 바라보자면 이 요시야 왕이 행했던 개혁이 상당히 미진하고 부족한 면이 있었다라는 것을 반증하고 있습니다. 어, 나름 외면으로는요, 개혁과 혁파를 단행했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것들은 치웠습니다. 치우고 부수고 어떻게 보면 깨끗해져 간 것만 같았습니다. 그런데 정작 문제는 겉은 깨끗해진 것 같았는데 정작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서 자기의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 앞에 언약 백성으로서 회복된 삶을 살아야만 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래의 그 속마음은 여전히 변하지 않고 여전히 잘못된 우상들을 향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것을 따끔하게 지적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들은 늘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전보단 좀 낫지 않느냐? 우상도 없애고 종교개혁도 단행하고 나 이만큼 잘했는데 어, 왜 이렇게 나에게 힘들고 어려운 일이 일어날 리가 없지. 당연히 나는 의롭고 정직한 일을 행했기 때문에 나는 이제 잘 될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들의 자만이고 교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중심의 깊은 곳에서부터 하나님께로 돌이킨 행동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냥 겉보기에는 번지르르 할 뿐 속은 썩을 대로 썩어서 도저히 그 속을 바꾸지 않는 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상태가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여주었던 영적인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이 아주 아주 시커먼 속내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사는 땅에 저주를 내리십니다. 우리가 신명기 말씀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복을 내리시는 백성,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을 때는 때를 따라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겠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그 앞에 전제 조건이 붙지요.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명령을 잘 지켜서 행했을 때라는 전제 조건이 붙습니다. 그런데 이 전제 조건이 수행되지 않자 하나님께서는 그 땅에 마땅히 있어야 할, 여기는 단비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때를 따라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풍성한 은혜들, 또 생존에 필요했던 그 늦은 비, 농사를 짓기 위해서는 또 목축을 하기 위해서는 풀이 자라기 위해서는 꼭 필요했던 늦은 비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이제 주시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으로부터의 관계의 단절이 사람들을 뿐만 아니라 그 땅에 있는 모든 생태계를 힘들게 하고 생존을 어렵게 만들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지요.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늦은 비와 단비가 사라져버린 상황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수치를 모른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이제는 우리가 좀 종교개혁을 해서 좀 상황이 나아졌다 생각을 했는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려움의 삶의 문제에 어려움이 닥치자 젊은 시절 자신이 알았던 하나님이 나의 보호자 되십니다. 그 언젠가 말씀을 통해서 한두 번 들었었던 하나님께서 나의 보호자가 되시고 인도자가 되십니다라는 말은 입술에는 담고 있는데 정작 하나님이 보호자 되시고 인도자가 되시는 삶을 살아야 할 언약 백성의 삶을 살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이들은 그 문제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결국 그들의 이 거짓된 의로움은 자신을 병들게 만들고 결국 나라를 망하게 만드는 길로 행하게 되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요, 이미 우상숭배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북쪽에 있었던 형제국가인 이스라엘이 어떻게 망했는지를 남쪽의 유다는 똑똑히 보았습니다. 북쪽의 앗수르, 거대한 제국인 앗수르 제국이 쳐들어와서 그들이 얼마나 잔인하게 형제였던 북이스라엘을 탄압하고 그들을 잔인하게 진멸하였는지를 역사를 통해서 또 실질적으로 만났던 기록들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무서운 심판에도 불구하고 남쪽의 유다는 북이스라엘의 길을 버리기는커녕 오히려 그 길을 향해서 더 심취하고 더 열렬히 하나님을 버리는 길을 택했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십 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들이 진심으로 돌아오지 않고 모든 것을 거짓으로만 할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렇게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만으로 구성되어 있다면 우리는 오늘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돌아가야만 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늘 이렇게 무섭고 두려운 심판의 말씀을 하심과 동시에 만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내 앞으로 돌아와서 내 언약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기로 결단하고 바뀌어진 삶을 살아간다면 내가 다시 그 마음을 돌이켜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언약 백성이 마땅히 누려야 할 복과 은혜를 다시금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십이 절부터 나타나는 모습들이 다 너희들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지금 그런 부패하고 타락한 상태에도 불구하고 돌아온다면, 내 앞에 돌아와서 죄를 자복하고 회개한다면 내가 너희들에게 마땅히 누려야 할 것들을 누리게 할 것이고 회복시켜 주실 것이고 또 온전하게 누리게 할 것이다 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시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죄를 자복하고 돌아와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나는 너희 남편임이라. 내가 너희를 성읍에서 하나와 족속 중에서 둘을 택하여 너희를 시온으로 데려오겠고. 그렇습니다. 배역한 자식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돌아와라. 돌아오면 다시 세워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아왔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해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십오 절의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또 내 마음에 합한 목자들을 너희에게 주리니 그들이 지식과 명철로 너희를 양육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이렇게 돌아왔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지도할 선한 목자들을 주셔서 그 목자들을 통해서 이들이 누려야 할 것들을 누리게 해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점이 있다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사람은 살아갈 때 잘못을 저지릅니다. 여러 가지 잘못을 저지르고요, 잘못된 길을 걸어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길을 계속 걸어나가는 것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 점점점 더 나빠지는 상황을 선택한 것입니다. 만약 내가 잘못된 길을 걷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깨닫게 되었을 땐 그 지점에서 바로 그 발을 돌이켜서 그 악한 길로부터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믿음 생활에 있어서 머리로 믿는 것은 일부분입니다. 머리로 믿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면 신앙생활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일까요? 내가 머리로 믿고 이해한 것을 마음으로 실천하고 결단하는 믿음과 행동이 같이 가는 신행일치의 삶을 살아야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뻐하시고 인정하시고 즐거워하시고 그런 행동들에 대해서 마땅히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믿음대로 살아가는 삶이 반드시 수반되어야 하나님께서는 그 길이 복되다 하시고 인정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는요, 겉모습은 아주 그럴듯한 분들이 참 많이 보입니다. 하지만 그 속내를 들여다보시는 하나님 앞에 서면 겉모습에 화려한 것이나 겉모습에 아주 아주 번지르르한 것은 다 드러나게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하나님께서는 그 중심을 보신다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고 그 중심이 온전히 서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를 풍성히 누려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누려야 할, 마땅히 누려야 할 복인 단비, 이른비, 늦은 비도 풍성히 누리시고 하나님 안에서 오늘도 언약 백성으로서의 삶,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를 풍성히 누리며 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잘못이 있을 때는 즉각적으로 돌이켜 하나님 앞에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고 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또 그 결단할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실행할 힘과 능력이 없사오니 성령 하나님 오늘도 나를 도와주시고 악한 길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의의 길, 옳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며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를 풍성히 누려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참된 믿음을 기억하시는 분임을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겉모습만 번지르르한 그런 믿음이 아니라, 입술로만 행하는 믿음이 아니라 나의 삶으로, 나의 온 존재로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잘못된 길을 걷고 있다면 속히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 말씀을 들었을 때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언약 백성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일상을 시작합니다. 삶의 자리 가운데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자의 손에서부터도 보호해 주시고 환우들과 어려움을 당하는 모든 성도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도 보호해 주시고 오늘도 우리 오정 공동체가 주님 안에서 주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출차하신 담임 목사님, 이제 오늘 모든 일정을 마치고 돌아오시오니 안전히 일정을 잘 마치고 돌아올 수 있도록 그 돌아오는 발걸음도 주님께서 선하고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